그 천칠백 씨씨다 보니까 조금 부족할 거예요, 힘이.
예.
그, 그 전에.
예.
예, 지금 이제 달라진 거 한번 보세요. 이십 퍼센트 오르막인데 부드럽게 올라가 보세요.
이 오르막길 이제 치고 올라가면은 기아가 이제 떨어지거든요.
네. 그렇죠. 힘이 없으니까.
예.
예.
차가 뒤로 한번 탁 튕겼다가 이제 올라가지고.
굳이 선생님이 연비 운전을 하시는 분은 아니에요. 지금 운전 스타일이.
네, 맞아요.
지금 여기도 부드럽게 그냥 올라가 보세요. 오르막길 이십 퍼센트.
하, 기아 떨어져도 크게 충격도 없고.
네. 변속 중이 없습니다.
예, 대부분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오르막길 치고 올라올 때 이제 제 차가 이제 오토차잖아요.
네. 네. 네.
세미 오토로 바꾸고 올라오거든요.
네. 아, 세미오토로.
예, 그냥 이렇게 기아 이렇게 빼고 올라오거든요.
네네네.
특히 지하 주차장에서 올라올 때.
아, 지하차도.
예, 아니면은 우리 집 지하 주차장에서 이제 출근할 때 올라올 때, 저 같은 경우에.
네.